나도 하고 싶은데, 나도 고객들한테 무지하게 무지하게 혜택 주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고민만 하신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생원입니다. 예. 지난번에 올렸던 그 원가 마진 계산하는 영상에서 조금 누락된 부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네이버 쇼핑 연동 수수료죠. 이게 뭐냐면 생원님들이 상품 등록할 때 제일 아랫부분에 가면 가격 비교 사이트 등록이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네이버 쇼핑 옆에 체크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여기에 체크를 하시면 구매자가 상품을 검색하고 가격 비교 더보기 버튼을 누르면 가격 비교된 상품 페이지로 넘어가잖아요. 그렇게 넘어가서 구매를 하게 되면 또 2%의 수수료를 떼갑니다. 그렇다고 상품 비교에 노출을 안 할 수도 없고, 그렇다면 차라리 고객한테 혜택을 더 주는 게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 더 남는 장사가 아닐까요? 예. 예를 들면 2만 원에 2%면 400원 정도 됩니다. 근데 처음 오는 고객이라면 모를까, 다시 오는 고객이 매번 상품 비교로 검색을 해서 들어오면 그거 무시 못하거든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네이버에 돈 주기보다 내 고객들한테 혜택을 늘리는 게 더 좋은 방법인 거죠. 예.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스토어찜이나 알림 쿠폰을 등록하는 거예요. 그럼 이걸 보고 들어오는 고객은 따로 2%의 수수료가 붙지 않습니다. 왜냐? 비교를 안 했으니까. 그리고 저도 다른 분이 운영하시는 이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가 보면 스토어찜이나 소식 알림 같은 쿠폰이 있더라고요. 예, 예쁘게 1,000원 아니면 5% 이런 식으로. 아, 이거 나도 하고 싶은데, 나도 고객들한테 무지하게 무지하게 혜택 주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고민만 하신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자, 방법은 아주 아주 쉽습니다. 자, 그러면 자료 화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스마트스토어 판매자 센터로 가셔서요. 자, 왼쪽 메뉴에 고객 혜택 관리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메뉴가 쫙 펼쳐지죠. 거기에서 혜택 등록을 클릭합니다. 그럼 혜택 등록을 설정하는 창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어떤 혜택을 줄 건지 선택하면 되는 겁니다. 첫 구매 고객, 재구매 고객, 스토어찜, 소식 알림, 타겟팅 이렇게 5가지가 있네요. 하나씩 눌러보시면 아래에 설명이 나옵니다. 자세히 읽어보시고 내 상황에 맞는 혜택을 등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저는 마음 같아서는 다 하고 싶지만 일단은 다른 분들도 많이 하고 있는 두 가지 정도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토어찜으로 하겠습니다. 스토어찜 이벤트는 단골 고객이나 재구매 고객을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요렇게 타고 들어오는 고객이 늘어나면 수수료가 싸지는 거죠. 그리고 고객이 처음에 네이버 검색창에 마늘 하고 이렇게 검색을 하잖아요. 그럼 파워링크가 제일 먼저 뜨네요. 그리고 네이버 쇼핑이 나오죠. 그리고 밑으로 스크롤을 하다 보면 이렇게 쇼핑 더하기 버튼이 나옵니다. 그걸 클릭하면 제품들이 더 많이 나오죠. 여기서부터는 상품이 비교가 되는 겁니다. 네이버 랭킹순, 뭐 최저가순 이렇게요. 그리고 이 중에 하나가 고객한테 간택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고객이 제품을 구매하면 네이버에서 낼름 2% 수수료를 떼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제가 이렇게 상품 등록을 할 때 가격 비교 사이트 등록에 체크를 했거든요. 그렇다면 체크를 빼면 좋을까요? 아니죠. 그렇게 되면 노출이 또 안 돼요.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찜이나 알림을 받고 오시는 분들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이분들은 그 2%가 없는 분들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요? 당연히 이래도 나가고 저래도 나갈 돈이면 고객들한테 혜택을 팍팍 주는 게 더 좋은 거죠. 내가 1,000원짜리 팔아서 얼마 남는다고 뭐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그냥 팍팍 줍시다. 그리고 티켓팅 대상은, 타겟팅 대상은 스토어찜으로 했는데, 그럼 혜택 이름은 뭘로 하죠? 요것도 고민입니다. 뭐 이거 스마트 스토어는 하나 할 때마다 이름이나 카피를 쓰는 게 이게 여간 스트레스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간단한 방법, 넘들도 다 그렇게 하는 방법, 튀지 않고 무난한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 아래 보시면 혜택 노출 예시 이렇게 보기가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예시로 스토어찜 고객에게 드리는 혜택 이렇게 나오죠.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이걸로 가겠습니다. 고고! 자, 그리고 스토어찜 고객에게 드리는 혜택. 혜택 종류는 쿠폰으로 갈 거고요. 선택하시면 설정창이 뜹니다. 기본 설정이 다 되어 있어요. 디테일하게 바꾸시고 싶은 분들은 간단하게 체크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직접 적어야 될 게 할인 설정입니다.
퍼센트로 할 거냐 아니면 금액으로 할 거냐. 저는 금액으로 1,000원 하겠습니다. 대신에 최소 뭐 한 2만원 정도는 사야 뭐 그래야 할 수가 있겠죠. 뭐 그래야 저도 손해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혜택 기간, 쿠폰을 얼마나 오랫동안 걸어 놓을 거냐, 뭐 이 얘기입니다. 그냥 앞으로 쭉 계속이니까 건드릴 필요 없어요. 예. 그리고 고객이 다운받은 쿠폰 유효기간은 저는 발급일 기준으로 30일 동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꼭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상품 상세 노출. 아까 보신 것처럼 상품 상세 페이지 요 네모난 쿠폰으로 보이게 할 거냐고요. 예, 당근이죠. 해야죠. 그리고 혜택 상품 지정을 해야 되는데 어떤 건 해주고 어떤 건 안 해주고, 아, 그러기도 참 마음이 그렇네요. 그냥 상품 전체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혜택 내용 확인이라는 창이 뜨죠. 예, 문제없이 저장 버튼을 누르면 끝입니다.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죠? 자, 왼쪽에 프로필을 클릭하면 바로 제 스마트 스토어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요렇게 이쁘게 뜹니다. 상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아, 여기는 조금 더 이쁘네요. 예, 소식 알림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들어가셔서 소식 알림으로 체크를 하시고 설정하는 내용은 다 똑같아요. 예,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이쁘게 두 개가 올라갔네요. 예, 오늘은 간단한 꿀팁 영상이었습니다. 뭐 돈이 하나 나가는 거지만 뭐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고객한테 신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고민만 하고 계셨던 분들은 과감하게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